자, 오늘 고해성사 한번 해보겠습니다. 디스코드로 하도록 할게요. 네, 무슨 죄를 지으셨습니까?
노돌리님 포함해서 모든 대머리를 기만한 죄를 고해성사하고 작년까지만 해도 모든 머머리들을 기만을 했습니다.
네. 이 새끼가! 음, 어떤 식으로 기만하였느냐?
민머리, 대머리, 빡빡이 라고 기만을 했습니다.
거기까지 하거라.
올 여름에 그 기만한 벌을 받았습니다.
무슨 벌을 받았느냐?
탈모가 시작되었습니다.
그것은 너에게 죄가 없느니라. 다 청산되었느니라. 어서 오거라, 탈모의 길로. 어떤 죄를 지어서 오셨습니까?
전 여자친구를 못 잊고 술 먹고 맨날 전화를 하는데 이걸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
네 이놈! 절대 해선 안 될 짓이니라.
전 여자친구가 첫사랑이어가지고 못 잊게 돼가지고 하는데 한 반년 사귀었습니다.
얼마나 사귀었느냐? 너가 찾느냐?
유학을 갔습니다.
아! 언제 돌아오느냐?
지금 아마 한국에 있을 겁니다.
어? 사이가 뭐 나빠져서 헤어졌느냐?
사실 제가 사귀고 있는 도중에 다른 여자에게 <laughs>
네 이놈! 지금 기만에 기만을 했다는 것이냐? 못된 놈이로구나.
제가 고삼 때 일 년 동안 쫓아다니면서 만난 여자라서 그렇게 쉽게 포기를 못했는데 바람핀 건 아닌데 그런 애매한.
바람이니라 그게. 그녀를 위해서라도
꺼져.
꺼지거라. <laughs>
근데 저번 주에 같이 밥 먹었습니다.
뭐라고?
저번 주에 생일이어서 같이 밥 먹었습니다.
너희 자식, 네 고추 걸고 이거 진실이냐?
그렇습니다.
오케이, 알겠다. 너가 그때 당시 했던 행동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느냐?
당연히 그렇습니다.
그러면 진실되게 말하거라. 진실 어린 사과를 먼저 해야 그 다음이 진행이 될 것이다, 이 말이야.
알겠습니다.
그래, 조심히 가거라.
감사합니다.
네, 어떤 죄를 지으셨습니까?
딱히 이렇다 할 죄가 없지만 여기 들어온 것입니다.
다시 나가거라.
안녕하십니까. 뭔가를 많이 좋아하게 되면 전부 다 망합니다.
혹시 노돌리를 좋아하십니까?
오버워치 하실 때부터 구독을 눌러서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
그래서 제가 힘들었군요. <laughs> 그래.
<laughs> 가장 좋아했었던 방송인이 한 명 망했던 경력도 있기 때문에 십사 년도, 오 년도쯤에 우가우가에서 그 시끄러운 사건이 났었던 우-
누구냐? 혹시 <laughs> 갑자기 메탈슬러그가 왜 내 머릿속에서 지나가는지 잘 모르겠구나.
<laughs>
너에게 큰 죄가 있다면 노돌리를 좋아하는 것이다. <laughs> 당장 노돌리라 손절을 하거라.
아, 근데 최근에 저 보던 분들 중에 몇 분이 지금 방송을 못 키고 계신 분들이 계셔가지고.
그만하거라.
제 나이가 지금 스물일곱 살입니다.
아하.
썸을 타기 시작한 친구의 나이가 조금 범죄.
뭐라고?
<laughs>
너 이 녀석! 지금 몇 살이랑 지금 꽁냥꽁냥한 것이야?
네. 그게 <laughs> 그 친구가 내일 되면 이제 스무 살이 되는 여덟, 예, 그죠.
여덟 살 차이가 나는 거네.
여덟 살이죠.
너가 먼저 관심을 표현하였느냐?
그 친구는 옛날부터 저를 좋아했대요.
혹시 신고당하면은 그거 쇠고랑 차십니까?
내가 아, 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에 스킨십도 제가 지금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.
자제를 했다는 거는 했다는 거다 이 말이야.
아니, 아니, 아니. 손잡고, 손잡고, 손, 손잡고,
손을 잡았다고! 여덟 살 차이가 나는데!
손잡고 이제 팔짱 끼기까지.
팔짱!
<laughs>
팔짱!
어디 시오도를 하려는 것인가?
그것은 섹스를 하려고 하는 것이야.
<laughs>
뭐 하려고 그래서 고백하면은?
고백하면 여느 커플들과 다 똑같은 수순을 밟지 않을까.
그렇지, 섹스를 하겠지.
<laughs>
행복하세요. 이쁜 사랑 하셨으면 좋겠네요. 어떤 잘못을 하셔서 이렇게 들어오셨습니까?
부모님 지갑에서 만 원을 빼고 튀었습니다. 그걸 부모님이 아직도 모르고 계세요.
너는 그 만 원으로 무엇을 하고 싶어서 그렇게 부모님 지갑에 손을 건드린 것이냐?
피씨방에 몰입했습니다.
피씨방에서 무엇을 하였느냐?
로아를 했습니다.
집에서 로아가 안 됐던 것이냐?
서든도 렉이 걸리지요.
굉장히 열악한 환경이로구나. 피씨방은 혼자 간 것이냐?
그렇습니다. 크리스마스에 갔습니다.
크리스마스 그 중에 남사친이 있느냐 없느냐?
전 남자입니다.
뭐라고? 너 여자 아니었어?
남자입니다.
남자야? 너 몇 살이야?
저 열다섯 살이요.
아, 오케이, 열다섯 살. 그럴 수 있어. 어, 야, 야, 나 헷갈렸다. 애. 어, 그 만 원이 그날 다 탕진된 것이냐?
두 시간 남았습니다.
너 로스트아크가 몇 센지는 알고 있느냐?
십구 세입니다.
그렇지. 너 몇 살이냐?
열다섯 살입니다.
이 녀석!
부모님의 허락을 받고.
어허. 부모님한테 허락을 받아서 로아를 하는데 부모님한테 허락을 받지 않고 만 원을 훔쳤느냐? 뭔가 앞뒤가 안 맞구나.
하나 죄송한 게 있습니다.
예. 뭔데, 뭡니까, 뭡니까? 몰라요.
이십오 일 날 노래방을 하지 않으셨습니까?
그렇습니다. 노래방을 했습니다.
그걸 들으면서 여자친구와 여행을 갔습니다. 죄송합니다. 돌리님?
아, 이거 방송에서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너무 외로운 나머지
저기요.
했습니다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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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. 예, 그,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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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거기, 거기, 거기까지.
자괴감이 너무 심해요.
아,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오래 했다, 진짜. 아. 저도 큰 죄를 지었습니다. 저는 머리카락이 빠졌습니다.